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양시장 일 퍼센트대 이상의 강한 반등이 나오고 있고, 지금 시장이 강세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하지만 삼성전자가 삼 퍼센트대 오르다 보니까는 수급이 어느 정도는 그쪽으로 좀 많이 빨아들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반등 자체는 기분이 좋지만 전혀 급하게 볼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시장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확실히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시는 게 확-, 주식을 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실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거고, 진원생명과학뿐만이 아니라 경구용 치료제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좀 관심을 갖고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진원생명과학뿐만 아니라 다른 경구용 치료제도 같이 묶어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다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시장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은 뭐 코스피도 일 점 오공 퍼센트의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일 점 일삼 퍼센트의 상승적인 부분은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거는 삼성전자가 삼 퍼센트대 상승이 나오면서 수급이 어느 정도는 이쪽으로 좀 빨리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항상 대형주들은 알에스아이 삼십 이하권에서 여러분들이 담으시면은 편안하게 끌고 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팁 중에 팁이라고 보시면은 되실 것 같고, 일단 시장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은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느 정도는 테이퍼링에 초점을 맞추면서 시장의 구조적인 문제, 수급이라든지 쏠림 현상으로 글로벌 증시랑 굉장히 차별화 자체가 나오고 있고, 지금 갖고 있는 여러분들이 뭐 좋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안 움직이고 횡보를 하거나 아니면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보통 대부분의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 개월만 지나도 변화가 없으면은 좀 심리적으로 무너질 수밖에 없다. 이 종목이 진짜로 괜찮은 종목인지에 대해서 의심을 하기 때문에 좋은 종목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 지루함 때문에 무너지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또 한 가지 중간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무료 체험방을 오픈을 해놨어요. 무료 체험방 이 기를 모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딱 선착순 백 분만 진행을 할 거고, 이 안에서 추천주라든지 브리핑에 대해서 다 디테일하게 너무너무 많이 써주고 있기 때문에 만족도가 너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렇게 보면은 중간중간에 채팅 올려서 죄송합니다. 리치님 매수 타점 기가 막히네요. 뭐 이렇게 무료 체험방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돈 나가는 것도 아니니까 편안하게 오시면 되실 것 같고, 여기서 무료 추천주 다 드리고 있으니까 오시면은 여러분들 뭐 남는 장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진원생명과학도 어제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는데 오늘 다시 한번 뭐 하락적인 부분은 나오지만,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정도 하락에 대해서 흔들리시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지금 딱 정리를 해왔어요. 위드 코로나가 어제부터 시행이 된 부분이 있는데, 지금은 뭐 해외에서도 난리도 아니지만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백신 의무화에 대해서 분명히 반대 시위가 일어나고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굉장히 착하다 보니까는 주사를 맞으라고 하면은 또 곧잘 맞는 편이에요. 근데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냐라고 하면은 이대로 가면은 육 개월마다 계속해서 백신을 맞아야 되고 부스터샷을 맞아야 되는데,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에도 뭐 화이자를 맞았는데 부스터샷을 맞아야 된다라는 문자가 올 정도로 지금 부스터샷을 맞아야 되는데 이게 부작용이 인과관계가 전혀 인정이 되질 않고 앞으로도 이게 지금의 투여율을 유지할 수 있을지가 굉장히 의문인 부분, 지금 부작용 때문에 안 맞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차피 지금 나오는 모든 백신이든 치료제든 경구용이든 아니든 다 불안전한 거는 사실인 팩트적인 부분인데, 백신 투여도 오 개월 지나니까 뭐 효과가 없다라는 얘기 자체도 나오고 있고, 이거 해외 언론에서도 나오고 있는 내용인데, 결국에는 그러면 또 일 차부터 백신을 맞아야 돼요. 이게 육 개월마다 반복이 돼야 되는 상황이고, 조금 더 개발 백신이 안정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일 년으로 맞는 기간이 좀 늘어난다, 요 정도에 대해서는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데, 특히 얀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만 천만 명이 맞-, 이상이 맞았는데 오 개, 오 개월 후에 효과를 따져보니까는 뭐 팔십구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거의 안 맞은 것과 다를 게 없다라고 할 정도로 계속해서 추가적인 접종을 좀 유도를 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고, 모더나나 화이자도 효과가 반토막 이상 떨어진다라는 기사적인 부분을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뭐 사람마다 판단하는 것 자체는 다를 수는 있겠지만 백신 부작용 때문에 두 번은 못 맞겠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고, 부작용에 대해서 일단은 국가가 인정을 안 해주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는 또다시 부스터샷을 맞아야 되기 때문에 투여율이 굉장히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면은, 경구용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분명히 게임 체인저의 역할이 나올 수밖에 없다. 왜냐면은 우리가 주사 맞는 것보다 양, 입으로 툭 털어놓으면 그만이기 때문에 이번에 칠십 퍼센트보다도 더 높게 나올 여지는 분명히 있을 것 같고, 그 중에서도 봐야 되는 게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코로나 경구용 치료제 후보물질 제, 제누졸락이 임상 이상에 대해서 시험 계획을 한 부분, 그리고 유럽 의약품청에서 불가리아 승인이 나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당장의 하락보다도 우리가 좀 한 방이 한 방을 먹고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특히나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어차피 손절을 하거나 뭐 정리를 하거나 이런 거는 전혀 안 되기 때문에 경구용 치료제가 나올 때까지는 시간적인 부분이 걸리더라도 좀 끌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또 봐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가 에이치케이 이노엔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게 대기업 계열의 안정적인 회사고 머크의 경구용 치료제 랑 엮이는 부분이 있는데, 저번 달 말에 에프디에이 신청 예정이었는데 이게 한 달로 연기가 되면서 조금은 밀려난 흐름 자체가 나오고는 있어요. 그래도 뭐 차트적으로 보거나 뭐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좀 미리미리 담아둘 필요, 관심을 갖고 담아둘 필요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데, 결국에는 경구용 치료제가 나오면은 크게 상승적인 부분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과거에 학습을 했던 것들을 잘 생각을 해보면은 화이자라든지 모더나 관련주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화이자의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차트 자체를 보게 되면은 이게 천원권에 있던 종목 자체가 만원으로 가면서부터 열 배를 해먹었던 종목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아이고 모더나의 에이비프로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칠백 원대에서 삼천사백 원, 거의 뭐 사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까지도 해먹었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경구용 치료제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뭐 이거만큼은 아니지만 같은 맥락에서 보면은 세게 나오기는 할 거예요. 이게 뭐 몇 퍼센트 어디까지 올라갈지에 대해서는 뭐 제가 추측을 할 수 없는 거지만, 그래서 경구용 치료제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뭐 위쪽에 있기 때문에 아 좀 빠지니까 계속해서 비중을 추가를 하시는 것보다도 확실하게 경구용 치료제의 틀이 잡히고 난 다음을 좀 확인을 하시고 다시 재진입을 하시는 것도 좋다라고, 추가적인 비중을 매수를 하시는 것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바이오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급등락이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한 방 올라갈 때도 굉장히 세게 올라가지만 내려올 때도 생각했던 것보다도 좀 빨리 내려오기 때문에 조심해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